렛츠코 항공에 찾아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코이카로 향하는 여정.
렛츠코 항공이 승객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본격적인 비행에 앞서 저희 소개 영상 보고 오시죠.
렛츠코 항공의 안전한 비행을 책임지는 기장 서윤아.
승객 여러분들의 즐거운 비행을 책임지는 승무원 이수연.
다채롭고 색다른 추억을 만들어드릴 가이드 한수민입니다.
렛츠코 항공에서는 코이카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한 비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코이카 30주년 기념 여행인데요. 30년간 코이카가 걸어온 발자취 렛츠코 항공과 함께 살펴보시죠. 렛츠코 항공에서는 코이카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한 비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30 코이카 기념 여행인데요. 30년간 코이카가 걸어온 발자취 렛츠코 항공과 함께 살펴보시죠.
코이카는 개발도상국의 빈곤 감소 및 삶의 질 향상, 여성, 아동, 장애인, 청소년의 인권 향상, 성평등 실현, 지속가능한 발전 및 인도주의를 실현하고 협력 대상국가의 경제협력 및 우호협력 관계 증진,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상생의 개발협력을 추구함으로써 글로벌 사회적 가치를 실천하는 대한민국 개발협력 대표기관으로 자리잡았습니다.
ODA란 한국어로 공적개발 원조라고 불립니다. 공공기관이 개발도상국의 경제발전과 사회복지 증진을 목표로 제공하는 원조를 의미합니다. 도움이 그들에게 오다. ODA라는 제목과 같이 개발도상국에게 도움이 되는 기술협력이나 자금 조달을 말합니다.
객실 내 긴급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바로 4P 바로 알기 시간입니다. People, 사람, Peace, 평화, Prosperity, 번영, Planet, 환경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존 4P에서 파트너십 한 가지가 추가되어 5P가 되었는데요. 사람, 평화, 번영, 환경, 파트너십까지 꼭 기억해주세요.
저희 렛츠코 항공도 승객 여러분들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며 평화로운 객실 분위기를 조성하고 번영을 함께 꿈꾸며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K30 승객분 서두르지 마세요. 지속 가능해야 하니까요. 저희 렛츠코 항공이 SDG에 대해 쉽고 빠르게 설명해 드릴게요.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 전 세계의 빈곤 퇴치와 지속 가능 발전을 위해 2016년부터 2030년까지 유엔과 국제사회가 달성해야 할 목표인데요. 승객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린 뉴딜 ODA란 환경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의미합니다. 디지털 뉴딜 ODA란 보건, 방역, 교육, 교통, 물류 등 경제사회 ODA와 ICT의 접목을 의미합니다.
예시로는 재생에너지 등 친환경 기술 자문을 통한 베트남, 캄보디아 제조업 및 농업 분야 자원 효율성 제고 예시, 방역 관련 디지털 솔루션 적용을 통한 콜롬비아 코로나19 대응 역량 강화 예시가 있습니다. 신남방은 중국을 대신할 6억 명에 이르는 아세안 시장에 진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북방은 우크라이나, 조지아, 카자흐스탄 등 14개 유라시아 국가와 경제협력을 강화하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코이카 손혁상 이사장님은 그린 뉴딜 ODA, 디지털 ODA, 신남방, 신북방 정책을 이용해서 국제개발협력을 선도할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렛츠코 항공과 함께한 코이카 30주년 기념비행 즐거우셨나요?
네!
네!
렛츠코 항공의 앞으로의 비행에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장 서윤아.
승무원 이수연,
가이드 한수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